표본 진짜 나가는 건가? 진짜 나가셨네? 어, 안 돼! 뭐지? 거꾸로 나한테 끌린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피처 근데 쿨이 너무 길어. 이번에 끝내. 안 그러면 나 잘 못한다. 꺼져, 이 키메라 다리 새끼야. 어, 오셨다. 아, 그래. 생탁스 하자, 그냥. 어, 오셨고. <laughs> 저 사람. 진짜다. 아, 쓸데없다. <laughs> 더 작아질 뿐이잖아. 더 작아질 뿐이잖아. 갈리버. 어, 미쳤나봐. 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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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경. 난 내 동물 친구들이 도와준다구. 아, 씨발, 원시 진짜 저거. 아이씨, 저거, 저거 헷갈린다고, 저거, 이씨. 아이고, 큰일났다. 어, 으, 도망쳐. 두더지, 두더지 참아. 두더지 참아. 그래가지고. 일단 두더지 죽이고, 두더지 나오면, 아이고, 두더지 잡고, 그 다음에 또 치서 두더지 잡고. 아, 테이머 좋은데 저분 왜 안 와? 밀어줘, 동물 친구들아!
가까이 오지마. 와, 쓸데없다. 나와, 이 새끼야. 도와줘, 동물 친구들! 난 언제나 동물 친구들 도와주고 있다구. 아, 씨발, 쪽팔려. 내가 열다섯 살 처먹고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우씨. 잼민이한테 잼민이라는 잼민이가 있어서 내가 나이를 공개한 거 아니야. 내가 잼민이 혐오던데 잼민이, 잼민이냐고 오해하는 새끼들이 있으면은 내가 또 개빡치잖아? 얘들아, 금고 부숴줘. 테이다, 이 새끼야. 안다네. 어, 어. 아, 야, 저거 너무 작아. 어, 야, 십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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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야, 펠리. 펠리 내가 끌고 간다. 펠리는 내가 목숨 걸고 끌고 가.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여기 방장 겸수다, 씨. 뭐야, 뭐 동물 코스튬이야? 여기 뭐 동, 동물, 동물 스킨 하는데, 여기?
와, 트롤이다. 어, 뭐야, 팀킬이 아니네. 히트가 죽었네. 잘못 쳤나? 짬처리? 음, 역시 짬처리가 제맛. 아유, 친구야. 아, 난 근데 진짜 삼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고 생각. 로맨틱 아니지? 했거든? 근데 이 게임을 하고 나서 삼 분이 짧다는 편견이 사라졌어. 김시근, 당신은 아, 이야. 악이 뭐냐면 악은 그 사나이 치아 어서 와서 나랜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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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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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숨차라. 일로와 이 갱생킹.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아우, 난 죽었습니다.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한 대만 치면 죽어. 그렇지. 이런 미친 새끼들 뒤질라고 작정을 했구만. 아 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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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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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 근데 조합이 좀 <laughs> 야, 언터처블의 bomber의 파맨? 개반데? 이게 무슨 저세상 조합이야? 물론 bomber랑 파맨은 뭐 조합이 좋아. 어. 파맨이 stun 걸고 있을 때 bomber가 좋아지면 되거든. 근데 이건 조금, 어우, 저 미친 새끼. 어우, 미친 새끼. 어, 씨. 어, 씹티! 씹티! Understand? 아이씨, 딱 맞춰서 파맨 나왔는데 죽어버리네 그냥. 죽여버려 그냥. 죽어 죽어. 스캠 스캠. 새끼? 음. 뽑기 할 수 있으면 뽑기 하고 가자. 아, 슬라 상점. 아, 뽑기 쌉 가능. 가끔 무제한으로 나오지. 씨. 아, 뭐야, 앞으로 한 개 남았어. 그래도 나왔으니까 조금 써보긴 해야지. 이 좀비야 어딨어? 여기 있다. 아, 근데 난 이유리가 더 나은데? 난 정예슬보다 이유리가 더 나은데? 어휴. 근데 어쩌겠냐. 조선피스가 뭐 사람들 좋아하는 걸 주는 것도 아니고. 조선피스는 조선피스는 조선피스가 무슨 게. 조선피스는 시작부터 끝까지 조선피스야. 어? 어? 자, 잠시. 아, 뭐야, 나 이거 찍을 수가. 아, 이 새끼들. 아, 더블 medic?
니들이 그냥 알아서 부수고 와라. 난 갈랜다. 나는 그냥 싸울랜다. 마이크! Inner peace. 내면의 평화. 내면의 평화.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방금 그걸 왜 그만뒀지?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방금 왜 그걸 그만뒀지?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방금 팀킬하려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너 끊으면 넌 쌉트로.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그걸 왜 끊었지? 내가 내가 방금 뭘 봤지? 아, 내가 방금 뭘 봤지? 그 웨이브 뭐지? 하지마 넌 이 개새끼야. 아유 씨, 매직 딜 끄는 걸 왜 그렇게 좋아해 씨. 야, 저걸 해놓고 때려야지. 내 친구가 무슨 기분이었는지 알 것 같아. 아니, 저 상자에서 오 점짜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걸 안 먹고 간다고? 아, 이게, 아, 야, 왜 그래, 진짜로. 아, 진짜 왜 그래. 내가 이 사람들을 끌고 클리어를 해야 된다고? 미칠 것 같은데, 나 그 전에. 그건 그거 안 끌리잖아. <laughs> 나는 보스야, 이 친구야. 막타 중식. 내면의 평화. Inner peace. 설마, 아니.
템플러가 템파밍을 왜 해? 오늘 참을 입만 몇 번 그리고 있는 거지 지금? 설마 저거 저거 끌고 죽겠어 설마? 설마 설마 죽게 하겠어? 설마 설마 겨우 저딴 거에 죽겠어? 템플러가 저것도 못 잡고. 템플러면 저거 진짜 쉽게 잡아야 되는데. 와, 심지어 파밍도 없네. 복제 존나 힘들게 했네. 와, 심지어 템플러로 죽었네. 내가 이 사람들을 데리고 빡겜을 해야겠지? 한시라도 긴장을 늦추지 마라. 이 사람들이 어떤 개같은 행동을 할지 모른다. 나이스. bomber 지금 건 좋았다. 어, 지금 건 좋았다, bomber. Bomber 잘한다, 좋아. Bomber 좋아. Bomber 좋아. Bomber 좋아. Bomber 좋아. Bomber 좋아. 내가 씨발 이딴 플레이에 감탄을 하고 있어야 되나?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이 친구들아. 씨발, bomber가 프랑켄을 못 잡으면 어쩌겠다는 거니? 너 일로 올라와봐, 이 개새끼야. 설마 뒤졌니? 설마, 설마 뒤졌겠어? 에이, 설마. 설마 난 아닐 거라 믿어. 어. 뒤졌네. 다뚜이는 뭐하니? 씨발, 일 분 안에 나 이걸 혼자 하라고? 아, 그럼 상자 다 버려야 되게 생겼는데? 상자랑 금고랑 다 버리게 생겨야 되는데? 아, 땀 새끼 찐하네. 시간 없다고? 이거 두 대 남았어, 이 친구야.
날 뭘로 보니 이 새끼들아. 이거 족박 같대? 이거 족박 같대? 내가 이 새끼들을 이끌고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되나? 그냥 나도 중퇴할까? 아니야, 어차피 이 새끼들 데리고 다음 라운드까지 못 가. 심지어 한 명 나갔어. 아, 이건 그냥 뒤진 거구나. 심지어 저 새끼도 빠졌네 지금. 아니야. 제발.